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준호 작명원 원장 손준호입니다.
네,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에 개띠생 여러분들의 어, 운세를 자세히 좀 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네, 개띠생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운세 좀 자세하게 알아보는 그런 시간인데요. 공육 년생, 구십사 년생, 팔십이 년생, 칠십 년생, 오십팔 년생의 하반기는 과연 어떨까요?
예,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운이 더 강하게 열리는 흐름입니다.
네.
상반기에는 변동, 변화, 사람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기 쉬웠지만 하반기에는 실질적인 금전, 문서, 직장, 대인운이 안정됩니다.
네네. 아,
특히 믿을 사람과 아닌 사람이 명확해지며 인간관계가 정리되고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네.
금전운은 전반적으로 상승하여 투자운, 승진운 등이 강화되는 흐름입니다. 음. 다만 충동적 결정이나 무리한 투자만 조심하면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개띠 전체가 꾸준함을 바탕으로 결실을 얻는 시기이며 중요한 변화는 하반기에 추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네네. 네.
전반적으로 노력에 응답이 들어오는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네.
공육 년 병술년생에게는 상반기에 슬럼프나 집중력 부족으로 인해 컨디션이나 의지가 다소 떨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네네. 아,
하지만 하반기에는 흐름이 반전되며 학업운과 성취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네.
상반기 공부나 자기개발이 잘 안됐던 분들도 하반기에는 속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네. 어,
기술 분야나 보다 전문적인 교육, 훈련 분야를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원래 하반기 가을과 겨울이 중요한 기회입니다.
네. 음,
집중만 잘하면 작년에 실패했던 분야에서도 다시 합격이나 성취의 운이 들어옵니다.
어,
단 주변 환경에 휘둘리지 말고 원래는 분명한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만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네.
구십사 년 갑술년생에게는 원래 상반기에 이직, 이사, 연애 변화 등 크고 작은 변동이 많았을 것입니다.
네네. 네. 음,
원래는 주도권이 강한 성향이지만 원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을의 역할을 하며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 있을 수 있는 흐름입니다.
네네. 음,
하반기에는 좀 더 자기 자신에 집중할 수 있는 여력이 돌아오고 상반기보다 더 차분하고 이성적인 판단이 강해지면서 모든 분야에서 안정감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네. 어,
이동, 이직, 승진, 결혼운도 함께 들어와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새로운 사업, 시작은 너무 서두르지 말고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네. 네.
재테크나 투자에서는 겨울 이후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음.
팔십이 년생 임술년생은 성실하고 정직하며 꼼수를 쓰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어.
원래 상반기는 바쁘기만 하고 실속은 부족했으며 사람 문제나 금전으로 인한 손재가 있었던 흐름입니다.
네.
하반기에는 주위에 사, 자신을 둘러싼 사람들의 범주가 완전히 갈리는 시기가 되어 내 사람과 아닌 사람이 명확해지고 인생 방향이 잡혀가는 시기입니다.
네. 아. 예.
상반기 손재가 있었다면 하반기에는 이를 회복할 기회가 들어옵니다.
어.
즉 달이 기울었다가도 다시 차게 되는 시기에 비유하면 합당하다 하겠습니다.
어.
원래는 정리와 준비의 기운이 강하므로 새로운 시작은 이 내년인 이천이십육 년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음.
하반기에는 원래의 페이스를 되찾고 바빴던 마음이 안정되는 흐름입니다.
알겠습니다.
칠십 년생인 경술년생은 마음은 여리고 착하지만 말이 솔직하고 직설적이라 오해를 사기 쉽습니다.
네네. 네. 음.
상반기에는 답답한 정체된 일이 조금씩 풀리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어.
하반기에는 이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성과와 실질적인 도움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네.
사람들의 인정을 제대로 받기 시작하고 금전, 부동산, 투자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합니다.
네.
다만 집안에서 불필요한 큰소리나 감정적인 언행을 조심해야 합니다.
음.
말은 조금 더 부드럽게 하면 대인운이 훨씬 강해집니다.
어.
하반기에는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잡으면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어, 네.
오십팔 년생 무술년생은 원래 전반적으로 문서운과 금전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네네. 어.
집이나 토지 등과 관련된 문서 변화가 생길 수 있으며 상황이 열리면 도장을 찍어도 무난한 시기입니다.
네.
다만 과거처럼 품은, 품을 많이 들이는 방식보다는 실속 중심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인생 후반부에 들었으며 이제는 제대로 살아야겠다라는 마음이 강해지는 운입니다.
어.
지금까지는 고생도 많고 결과도 더뎠던 흐름이었다면 올해는 늦게나마 결실이 들어오는 기운입니다.
네. 어.
자손 관련해 좋은 소식도 들릴 수 있습니다.
네.
하반기에는 선택과 판단을 신중하게 하고 실익이 분명한 일에 집중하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개띠생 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보았습니다. 부지 개의 해에 출생하신 모든 분들의 활운통원에 도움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